최근 가장 인기가 있는 핫한 브이 텐. 외관은 지금 하얗습니다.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열면 자, 여기 성능은 검증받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 별 특이사항 없고, 아쉽게도 배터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하나. 삼천 밀리암페어인데 갤럭시 노트 파이브랑 엣지랑 같은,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케이블인데 상당히 두껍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많이 망가져가지고 케이블을 계속 사야 되는 부담은 좀 없지 않을까. 이제 본론으로 한번 본체를 꺼내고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요것도 외관 한번 살펴보죠. 제가 지 프로 투를 쓰고 있는 사용자로서 보면 케이스가 좀 신기합니다. 충격 흡수를 위해서 특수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떨어뜨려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여기에 유심칩이 들어가고 여기에 마이크로 에스디 이게 이 테라바이트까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시중에 육십사 기가바이트가 이만 원대 정도 하니까 이 테라바이트가 이만 원대까지 떨어지려면 한 백 년은 써야 될 것 같은데 뭐 지켜보죠. 자, 이제 그럼 배터리를 켜고, 아, 껴고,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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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자, 이제 배터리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닫고 켜려고 하는데 이게 지문 인식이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일단 뭐 그렇다 치고, 어, 앞에 부분 엘지의 특성, 앞에 부분에 버튼 다른 별거 없습니다. 터치 반응이야 뭐 요즘은 다들 좋으니. 요 위쪽에 지금 세컨 스크린이라는 건데, 자 보죠. 음악 재생에 어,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뭐 세컨 스크린 봤으니까 듀얼 카메라 한번 보죠. 전면에 두 개, 팔십 도와 백이십 도 화각이 과연 정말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이게 셀카 모드고 화각은 일반 화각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화각을 백이십 도로 넓, 넓힌 다음에 촬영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위치고 손의 위치 똑같고, 무게는 백구십이 그램, 씨피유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공팔 프로세서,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오 점 일 롤리팝, 용량은 앞서서 말했듯이 삼천 밀리암페어, 내장 메모리 육십사 기가, 메모리는 사 기가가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천육백만 화소가 탑재되어 있고 전면은 오백만 화소입니다. 이쪽에 보면 스냅, 전문가, 전문가, 일반, 오, 스냅, 스냅. 뭐야 이게? 스냅이 뭐야?
어, 스냅부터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터치하면 삼 초 동안 길게 촬영되며 길게 누르면 최대 일 분까지. 요즘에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 많이 하시죠. 편집 없이 촬영해서 업로드까지 할 수 있도록. 설정을 좀 보면 풀에이치디부터 시네마, 에이치디, 유에이치디까지 모두 다 촬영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 뭐 유에이치디로 하면 하지만 용량을 좀 많이 먹는다는 단점, 뭐 bitrate도 조절할 수 있어서 용량 크기 제한을 덜 받을 수 있게 되네요. 어, 아이에스오도 이천칠백까지 올라가고 칼빈 온도까지도 더 볼 수가 있네요. 디지털 카메라에 들어가 있는 기능들을 좀 세분화해서 전화기에 드론.
지금까지 브이 텐 리뷰를 간단하게 마쳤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좀 보여드리자면 지금까지 영상은 모두 다 브이 텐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